더불어민주당이 윤석열 대통령 석방에 대해 총력 투쟁을 벌이고 있지만 텃밭인 전남 지역 국회의원들은 나홀로 행보를 보였습니다. 탄핵 정국에서 당 결집력과 이재명 대표의 당 장악력이 약화됐다는 지적입니다. 지난 8일 민주당을 비롯한 5개 야당은 서울 종로구 안국역 인근에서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 인용을 촉구했습니다. 민주당은 인원 동원을 위해 이재명 당대표의 명의의 행사 참여 독려 문자까지 발송했습니다. 하지만 민주당 소속 전남의 여러 국회의원들은 서울 집회에 참석하지 않고 각자 지역에서 개별 행사를 개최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여수를 지역구로 둔 주철현, 조계원 의원은 여수 박람회장에서 당원 결의대회를 가졌습니다. 이개호 의원과 신정훈 의원도 각각 지역구에서 당원 결의대회를 가졌습니다. 프레시안은 전남에서 전체 10명의 민주당 국회의원 가운데 6명이 중앙당 행사에 불참했다고 전했습니다. 9일 저녁에 열린 윤 대통령 퇴진 집회도 집회 신고 인원은 10만 명이었지만 오후 8시 기준 집회 참가자는 경찰 추산 5,500명이었습니다.